네, 331번입니다. 자, 지금 1, 2, 3, 4의 자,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선생님 무리함수는 어떻게 하면 된다 했어? 방향과 그리고 시작점을 알면 된다 그랬죠. 그 시작점이 뭐냐면은 이 근호 안이 0 되는 점. 뭐라고? 근호 안이 0이 돼야 돼. 그게 시작점이야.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린다는 거지. 이 좌표 평면상에 나타낸다는 소리잖아. 이 좌표 평면상에는 뭐만 나타낼 수 있냐면 실수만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근호 안이 음이 돼버리면 이건 허수다 아이가. 그죠? 그래프 나타낼 수 없어. 그래서 근호 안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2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거다. 자, 그러면 양변에 2를 나누게 되면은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래 되거든. 그래서 시작점이 뭐냐면 0에서 시작한다 이 소리야. 그래서 시작점은 x가 0일 때 x 0 넣어볼래? 그럼 y값도 뭐가 돼? 0,0이 시작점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방향을 봐야 된다 했지. 이렇게 갈 건지 이렇게 갈 건지 이렇게 갈 건지를 방향을 보기 위해서 근방에 점 하나를 대입해보면 된다 그랬죠. 쌤이 x1을 한번 대입해볼게. 그럼 x1을 대입하면은 y값이 루트 2니까 1, 루트 2면 요 점을 지난다 아이가. 그래서 몇 사분면 방향이다? 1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요런 그래프 모양이 1번의 식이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2번은 바로 할 수 있대. 자, 우리가 요거의 그래프를 그렸기 때문에 자, 요거는 얘들아 봐봐. x에 뭐가 붙은 건데 다시 적으면은 2 곱하기 마이너스 x니까 x에 마이너스 붙은 거지. 그럼 x에 마이너스 붙인 거는 어디 대칭이라고 했노? y축 대칭이잖아. 그래서 2번의 식은 요렇게 됩니다. 요게 이제 2번의 식이 되고, 자, 그럼 3번 요거 한번 봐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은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두 개 비교해 봐봐. Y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지. 그래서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냐면 y에 마이너스 붙인 것은 x축 대칭이다. 그지? 그래서 x축 대칭 요렇게 그려주면 된다. 자, 그럼 4번은 어떻게 써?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여러분 이거는 자, 요렇게 되잖아. 근호 안에 또 마찬가지 봐봐. 2 곱하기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y 대신에 어디 갔니? Y 대신에 마이너스 y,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거니까 요 1번식을 어떻게 한 거야? 원점 대칭시킨 게 되겠죠. 요 녀석이 4번의 그래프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의역과 치역도 한번 이제 같이 자, 구해보도록 하지. 자, 1번 같은 경우에 자, 정의역이요 어떻습니까? 요쪽이죠. 요쪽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죠. 그래서 1번하고 3번은 정의역이 같습니다. 그래서 1번 자, 정의역이 자, 요렇게 되겠죠. x들의 모임인데 0보다 크거나 같은 쪽. 3번도 마찬가지죠. 자, 정의역은요 x들의 모임인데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더라. 자, 근데 2번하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프가 요렇게 있죠. 정의역이 왼쪽에 있습니다. 0보다 왼쪽에 있죠. 자, 그래서 얘는 정의역이 어떻게 되느냐? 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쪽. 자, 얘도 정의역이 어떻게 되느냐? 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 되더라. 자, 그럼 이번에는 치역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치역은 y의 범위를 얘기하잖아.
자, 지금 1번하고 2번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어디 있습니까? X축의 위쪽에 있다, 그지? 그래서 자, 그때 이 치역이라는 것은 이런 점들의 Y값을 얘기하거든, Y값. 그래서 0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Y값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몇 번하고 몇 번? 1번하고 2번이 이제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3번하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자, 보이십니까? 3, 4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X축의 아래쪽에 있잖아. 그럼 치역은 이제 이 점들의 Y값을 얘기하거든. 이 Y값을 얘기하거든. 그래서 0도 되지만 다 음의 값인 거 알겠지? 그래서 치역이 3번하고 4번은 자, 치역이 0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자, 치역이 어떻다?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